제고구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350 블루텍 차량입니다. 2015년식 차량으로 현재 10만 7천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레이 색상에 포메틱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보시겠습니다. 열선핸들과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패들시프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시동을 열어보겠습니다. 개입판상 주행거리는 1 0만7천5 7 3 k m 입니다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뷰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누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